누나 저기 칸막이 집에 계셔도 될 것 같은데요?
요쪽 안 나타내.
칸막이 집.
명원이 형 거기 아늑해 보인다?
칸막이가 어디?
거기
아, 여기 내가, 야, 어그로, 야, 내가
촬영 열로 와봐. 촬영 열로 와봐. 촬영 열로.
저쪽?
그래.
아이씨.
아이, 개!
갈게.
아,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나갔어.
죽여줄게.
밖으로 나갔어.
아이,
아지!
준아, 니 지져진다.
복수해줘! OHS! 저 새끼야! 부숴버려!
아우! 준아!
아, 장전하고 있네.
<laughs> 이거 너무 많아, 이거 너무 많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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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여기.
근데 숨을 데가 없어, 준아.
야, OHS 쪽으로 붙는다.
짜는데?
아, 죽었어.
아이,
죽었어. 복수해줘.
누나 복수했어요.
명환이 형 옆에, 오른쪽 뒤에.
여기 있어.
뭐야, 깜짝이야. 아!
열로, 열로, 열로.
뭐야, 이거 바로 시작되네? 어디가, 지금?
초록핑에 사람 많대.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I'm Groot.
여기야, 여기, 여기.
아, 여기 근데 집이 꿀인데? 아니, 지금 나 죽은 데 보여? 나 여기서 3kill 했어.
형 앞에, 형 앞에.
야, 야, 호준아. 야, 이거 개만. 씨.
어차피 얘네는
여기야, 여기, 여기. 무조건 여기야.
아임그루트 쪽으로 붙는다. 나 MK14인데? 조졌는데?
아, 미안해, 미안해. 엉덩이, 엉덩이 대줘, 엉덩이.
손대, 손대, 손대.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케이. 거기, 저기, 아니야, 왜 N방향, N방향, N방향.
아, 씨.
하하. 도망간다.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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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총알 없어, 씨.
형 어디 갔어요?
아, 아, 아,
<laughs>
야, 한 소리다, 야, 한 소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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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존나. 아, 밖에 나갔어.
오케이, 오케이.
환자집에 들어가세요, 그냥. 환자집에 들어가세요, 형.
아, 야, 누가 쐈어, 씨.
애들이 알아서 와요.
조준경 필요한데? 야, 2배율밖에 없네.
어, 다행이다.
나, 그래도.
뒤에 떨어진다. 240, 240.
뭐야. 그죠, 그죠, 그죠.
준아, 뒤에, 준아, 뒤에.
기절.
진짜야.
저기 있어, 형. 14, 10, 10, 10. 철이 형 10.
아, 뭐야.
기다려!
아, 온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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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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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봐봐, 이 양반아.
<laughs> 참, 피 빨아야지. 야, 나 어디서 쐈냐?
N방향 한 대. 기절. 한 대 더. 아.
어, 내가 먹었어.
형, 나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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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디서, 어디서?
어디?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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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저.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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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살고 싶으면 없죠. 어디 쏘는 거야?
230, 230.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옆에 온다!
누구 떨어졌어, 형 근처에.
먹었어, 먹었어. 하나 더, 하나 더. 준아, 하나 더. 아래, 아래, 아래.
어디, 어디?
밑에, 밑에, 밑에.
3.
형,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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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아! 살려, 살려, 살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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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우리 불사조야.
형 여기 진짜 괜찮은데요?
야, 한 명씩 들이대, 한 명씩 들이대.
어,
지금 4kill, 7kill 했어요.
오케이. 내가 먼저 기절한다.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있어요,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 뒤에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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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바위 뒤.
형, 220, 220 먼저, 220 먼저, 220 먼저, 220.
엉덩이 치워봐, 엉덩이 치워봐.
아, 야, 바위 뒤, 바위 뒤.
기절, 기절.
야, 왜 안 맞냐, 이거?
와, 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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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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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아, 나, 아!
아, 죽었어?
아, 어.
괜찮아, 형. 꿀 많이 빨았어. 꿀 많이 빨았어.
난 못 빨았어.
형, 여기 자리 좋다. 여기 자리 좋다.
다시 가자.
우리 1등이야, 우리 1등이야, 우리 1등이야.
2등, 2등, 2등.
아!
우리 다 죽였어. 우리 전멸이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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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아니야?
나 애답, 나 애답.
파란핑, 파란핑.
있다. 에미사, 에미사.
나 그러자, 그러자.
오케이, 그로자 나이스.
야, 그럼 빨리 붙어. 이쪽 초록, 파란빛.
파란핑, 파란핑, 파란핑.
뭐야, 나 어디가, 나 어디가.
걔 근처 안 보여. 다시 그 자리로, 다시 그 자리로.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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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둘 있어, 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하나 기절. 둘 컷, 둘 컷.
야, 나 폭 던졌다.
아, 폭.
아, 누가 뒤에서 따끔따끔 싸.
안 죽었어?
<laughs> 따끔따끔 쏜대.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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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아, 아, 야, 어디서 쏜다, 어디서 쏜다.
아, 이따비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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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씨.
나 쏜다.
엄폐, 엄폐, 엄폐.
뒤에서 쏴, 뒤에서 쏴, 뒤에서 쏴.
나 맞아, 나 맞는다. 야, 일단 말고 없냐?
아, 쟤, 쟤.
어디야,
아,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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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형, 살려줘.
야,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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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줘, 살려줘.
어디서 쏘는 거야?
저기, 저기, 저기.
저 집.
집 옆에, 집 옆에.
방향.
SW, SW.
SW?
아, 어디서 계속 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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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쏘는데.
저기 있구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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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어디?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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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아, 아, 아. 아, 아.
없어.
여기 자리 변경, 형. 다른 데 꿀 빨러 가자. 저 집 닦자,
아니야, 야, 여기
애따면 돼,
집.
지켜.
애따면 돼.
에미사야.
아, 어, 수류탄 앞에, 앞에. 명환 형. 아, 살려줘. 아, 살려줘, 누나.
미안해, 미안해. 아, 죽였어?
나 죽었어. 그거 내 시체야, 그거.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거. 영호 오빠가 죽였다.
명환 형 아니었어?
아이씨.
명환 형이 누나 죽였는데?
어?
어?
아니야?
아닐걸?
아니야.
누가 있었나 봐.
코파 쪽? 누나, 누나, 누나 안 내려? 이쪽이야?
내렸어, 내렸어. 오빠 쪽으로 갈게.
코파 거기 꿀맛이야?
여기 아니.
쓰레기야?
여기, 형, 여기야. 바위에 있어, 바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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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에.
단무지 좀 줘.
아이씨, 나 죽였는데?
야, 나 죽었다.
누나 거기서 쏴.
누나 바위, 왼쪽 바위, 왼쪽 바위.
거기서 쏴.
누나 왼쪽 바위.
잠깐만, 잠깐만. 와! 야, 미안해, 미안해. 개새. 아! 아빠가 기절. 봤어?
오, 멋있어. <laughs> 하나 더.
오케이. 봤어? <laughs> 아, 대박이다.
아, 애답인데.
아, 했다.
아이씨. 개새끼.
아,
네. 네. 아, 나 자꾸 왜 자꾸 나가냐?
아.
아이씨, 어디야?
나 좆됐다.
어디 쏜다, 여기 쏜다, 여기 쏜다. 어떤 개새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70방향.
아, 여기서, 여기서.
아, 70, 70. 형.
아, 저 개새끼 못 잡아서 계속 뻘짓하네.
아, 어딨어? 아.
그 위에 있어, 명환. 명환 그 위에 있다.
씨발, 총이 없어.
그 앞에, 그 앞에. 밑에, 밑에.
현석이 형이 간다. 현석이 형이 간다.
죽여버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자.
형, 여기, 아, 나 여기 좀 정리하고 올게. 안 되겠다. 아, 근데 에미사야.
나 MK
죽여.
아.
없다.
아.
아, 200.
아, 또 2등이네.
아.